자, 오늘 수업 내용 시작합니다. 자, 이 페이지는 지금 오 쪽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법 선택형 연습 이 공간에다가 수업은 이어갈 거야. 자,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자, welcome to. 이거 뭐 너무 쉬운 거지? 뭐뭐에 온 걸 환영한다 라는 의미로 자, 티비쇼에 온 걸 환영합니다. 자, 이 콤마는 동격의 콤마로 이 티비쇼가 어떤 티비쇼인지 설명하는 거야. Healthy Life, 건강한 삶이라는 티비쇼에 환영합니다. 자, 당, 나는 당신의 진행자라는 의미로 호스트가 나왔지. 자, 진행자 제니입니다. 자, 가볼게. 자, 오늘 우리는 들을 겁니다. 세 명의 전문가들로부터. 자, 그리고 wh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야. 자, 얘는 지금 관계대명사인 건데, 자, 일단 앞에 세 명의 전문가라는 선행사가 있고, 자, 뒤에 문장이 불완전한데, 자, 불, 불완전한 중에 이 주어 자리, 즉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죠. 그러니까 주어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를 단어는 주어 역할도 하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를 골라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who가 맞다. 자, 이렇게 되겠지. 세 명의 전문가인데 어떤 전문가냐? 말할 전문가. 우리에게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and를 기준으로 세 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자, 첫 번째부터 보자. 운동의 중요성. 자, 그 다음에는 동명사로 물 마시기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자, 그리고 수면에 대해 우리에게 말할 세 명의 전문가로부터 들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당신은 interact는 상호작용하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데, 자, 얘는 능동의 형태. 자, 얘는 수동의 형태야. 자, 얘는 interact with까지 세트로 동사로 보아서 자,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과 이렇게 나왔죠. 자, in real time은 실시간으로 라는 의미의 숙어로 기억을 해줘야 돼. 실시간으로. 자, 어떻게 소통할 수 있냐면 by ing 표현이 나왔습니다. 자, by ing는 우리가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하죠. 당신의 의견을 타이핑, 그러니까 키보드로 타이핑 함으로써 당신의 웹페이지에서. 다음 문장. 자, at the end of program, 프로그램의 끝에서 제발 투표도 해주세요. 자, 가장 도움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골라주는 거지. 자, 도움이 되고 두 번째, 자, interested가 맞냐, ting이 맞냐 인데 뒤에 일단 수식하는 입장이고, 자, 연설자인데 흥미감을 받느냐 혹은 주느냐 싸움인 거죠. 자, 주는 연설자도 골라주세요. 그래서 interesting이 맞겠다. 자, 이제 어, 뭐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고르는 거고, 자, 이 경우는 이제 이렇게 돼. 자, 원래는 이 here 뒤에는 자, 봐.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는 건데, 자, 단 예외가 있습니다. 대명사가 나올 때는 자, 대명사 주어일 때는 주어가 먼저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경우를 한번 봐. 자, 이 경우는 대명사가, 즉 they가 주어로 나오지. 그래서 here they are 이 맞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정답은 이 경우인 뒤에가 맞다. 자, 다음 문장. 자, 안녕하세요. 저는 수잔입니다. 저는 전문 개인 트레이너예요. 자, 여기서는 지금 요렇게 수식 또 별도로 요렇게 수식해서 이 명사를 두 개의 형용사가 수식하는 거지. 자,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케이. 다음 문장. 자, when 가로 열고 컴마 닫아볼게. 자, 제가 운동하기를 시작했을 때, 자, 그러니까 이 얘가 지금 첫 번째 전문가인 거야. 자, 보자. 내가 운동하기를 시작했을 때 저는 발견했습니다. 자, that부터 끝까지가 전체가 일단은 목적어인 거고, 자, 정답은 that이 맞습니다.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 문장이 완전하게 나오는 접속사 that이야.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묶는 거지. 자, 어떻게 될 거냐? 그것이 boosted, 증진시키는 것. 나의 에너지를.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 그리고 세 번째 동사, 도와주는 것. 내가 기분 좋게 느끼도록 도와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큰 구성으로 볼 때 나는 발견했어요. that부터 끝까지를. 자, 이 운동이 증진시킨다, 감소시킨다, 도와주었다. 그렇게. 자, 문법적으로 좀 우리가 챙겨가야 될 것은, 자, 얘가 지금 과거동사, 과거동사, 과거동사 형태는 맞춰줘야 되겠고, 자, 또 그 와중에 이 help. 자, help는 자, 준사역 동사로 자, 목적어가 따라 나오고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 그냥 원형도 가능해. 근데 ing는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feel이 맞다. 자, 내가 기분 좋게 느끼도록 도와주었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다음 문장. 자, 나는 원해요. 당신이 자, 목적격 보어 자리고 동사 원형은 안 되죠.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일 때 원형이 되는 거지. 이런 일반적인 경우는 목적격 보어 자리는 to부정사 쓰는 거야. 자, 나는 원합니다. 당신이 경험하기를. 뭐를? 똑같은 benefit, 혜택들을 느끼길 원합니다. 자, 그 다음 이 예지는 뭐뭐처럼이지. 내가 그랬던 것처럼. 자, 이 경우는 지금 자, 경험을 본인이 했었다라는 표현을 대신 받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일반 동사를 대신 받을 수 있는 단어는 did가 맞겠죠? 오케이. 자, you want to stay in shape. 자, 여기 이제 stay in shape이 건강을 유지하는 의미의 숙어 기억해야 되겠고, 자, 당신은 건강을 유지하기 원하나요? 하고 앞에 나왔던 이 일반 동사를 받아내야 되니까 비동사는 안 되고 don't you가 맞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운동하세요. 자, 좋아. 자, 다음 문장. 오케이, 다음 문장. 자, 신체적인 활동들. 주어 such as 열고 여기 닫아봐. 자, 달리기나 그리고 에어로빅, 달리기와 에어로빅과 같은 신체적인 활동들이, 자, 문장에 이제 동사야. 돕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체크를 한 다음에 자, and를 기준으로 얘가 지금 목적어 첫 번째 그리고 목적어 두 번째로 나왔어. 자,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건 help 뒤에 목적어 자리에도 to부정사와 동사 원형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improve고 또 and를 기준으로 원형이 strength가 맞아. 자, 근데 해석은 뭐뭐하는 것을로 가는 거야. 일단 돕습니다. blood circulation은 혈액순환 개선시키는 것. to가 생략이 됐다 하고 해석하면 좋습니다. 자, 다음 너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자, 이 문장 중요하게 보여진다. 잘 집중해서 딱 봐주라. 자, 십 번 문장. 자, 이것은 줄 겁니다. 당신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그리고 두 번째 동사지. 자, 첫 번째 이 동사 부분에 보면 will이 있었으니까 얘도 생략이 됐다고 보고 동사 원형이 맞아. 증진시킬 겁니다. 너의 뇌의 힘, 그러면 지능을 증진시킬 겁니다. 자, 하고 자, 지금 이제 전문가 일 번 사람에 대한 언급이 여기까지 됐지. 자, 십일 번에 갑자기 자, 누군가가 채팅창으로 질문을 툭 이제 던지는 거야. 자, when I study long hours. 제가 오랜 시간 공부할 때 제 목이 자, 뻣뻣해집니다 라는 의미의 stiff가 일단 나왔고, 자, become은 이형식 동사입니다. 이형식 동사는 보어 자리, 그러니까 보어가 따라 나오게 돼 있고, 자, 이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자, 형용사가 되지 부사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인 형태인 stiff가 맞다. 자, 내 목은 뻣뻣해집니다. 그리고 저는 가끔 느껴요, 고통을 제 목에서. 자, 무엇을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일단은 물어봤어. 자, 마지막으로 빈도부사. 자, sometimes 얼마나 자주 하는지의 의미인 비, 아, 빈도부사 sometimes가 나왔는데, 자, 얘는 우리가 일반 동사가 나오면 그것의 앞, 자, 비동사나 조동사가 나오면 그것의 뒤에 들어가게 돼 있고, 여기는 feel이라고 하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그 앞에 위치한 점도 어, 주목해서 기억을 해라. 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어.